안녕하세요, 보석순TV의 보석입니다. 너가 말할 때는 이쪽에서 말해.
도망가. <laughs> 도망가. 아!
<laughs>
아, 도망가. 나는
아, 너무 재밌고.
건축을, 아니, 이거 그만하고 집 지어라고.
<laughs> 아, 나빠.
말된다, 아니.
자, 끝낼까요?
아니요.
네, 여기까지였고요. 자, 다음 주.
<laughs>
<laughs>
내가 어떻게 넣어? 뭐야, 도티의 TV의 새 대상은 5년 만에 놀라운 나온 세상. 네, 어쩌고저쩌고. <laughs> 어지러운
너 나 징그러운 얼굴을 보게 해주마.
아니, 그만하시라고요. 좀 안 와요, 여러분.
도망. 아니, 도망 못 가지. 자, 일단은 집 지으세요.
도박. 아니, 급작스럽게 갑자기 집 지으세요.
<laughs> 나빠요.
아, 왜 이렇게 말해?
야! 야! 나빠요, 나빠요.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아까 엄마가 했는데 저거 바빠요.
됐다. 자, 일단 좌표를 좀 볼게요.
하나 못했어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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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잠깐, 보혁규님, 그 엄마가 마셨습니다. 여기 모서리 좀 막는다고요.
소리 크게 해야 돼요.
모서리 막는다, 모서리 막는다. 모서리 막는다.
일부러 이렇게 놓은 거야.
그래? 막어, 막어. <laughs> 막어, 막어. <laughs> 막어. 아, 진짜 이 사람.
<laughs> 계속 나를 방해할 것인가?
아니, 그만하고 나도 집 지어야 된다고요.
계속 나를 방해할 것인가? 방해할 거야, 안 할 거야? 하기만 해봐라. 막 그래서 못을 다 채워놨어. <coughs> 자, 잠깐만요. 여기 좌표 좀 써놓을게요.
참고로 보석들은 글씨를 엄청 못 쓴다.
마이너스 41, 3, 3, 2.
참고로 보석들은 글씨를 엄청 못 쓴다고 한다.
<laughs> 제가 다음에 이거 <clears throat> 제가 글씨 어떻게 쓰는지 좀 보여줄게요. 저는 참고로 8살입니다. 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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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41, 3, 3, 2, 마이너스 10, 3, 5, P, A.
잠시만 지금 힘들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잖아. 버튼이 나오면 안 돼. 잠깐만, 이거 나, <clears throat> 원목. B. 우드. 찾기가 약간 힘드네요. E, I, R.
헐, 나 이거 그냥 바로 따박해.
뭐죠? 아.
뭐 하세요? 저기서? 뭐야?
<laughs> 왜요? 바닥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잠깐만.
나 좀 채워줘. 잠깐만 내 바닥 좀 정할게. 석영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채워줄까요? 오케이요. 알았습니다. 깔끔하게 채워드리겠습니다. 오케이.
73.
나 마이너스 이걸로 썼었지?
73. 3, 3, 3, 3. 뭐 하세요? 됐다.
나 이거 잘못 채워줬어. 나 원래 이블럭으로 안 하고 자작나무 목재로 하려고 했는데. 아이. 이게 마크죠. 스스로 하자. 명령을 잘못 치면 이렇게 벌받습니다, 여러분. 아.
나한테 좀 어려운 컨트롤 코드.
억울해.
부수는 거는 그래도 패드가 보다는 컴퓨터가
뭔 소리예요? 부수는 거 패드가 훨씬 어렵죠. 시청자분 당황하겠다. 당황하겠다, 얘.
아니, 내가 마크를 아이패드로 처음 시작, 아니, 마크를
수고했어.
아이패드로 처음 시작해서 그런가 아이패드 살짝 익숙하긴 해요. 많이는 아니지만. 네, 잘못 지었죠? 망했죠?
노래 너? 제가 잘못했어.
자, 마크는 빨리 하려고 하면은 벌 받습니다. 벌 받는 건 아니죠.
내가 바로 벌받아야 돼.
저 나쁜 키구칠. 삐빅.
내 닉네임대로 널 킬할 거야.
삐빅. 삐빅.
시끄러워, 이놈아.
<laughs> 이놈아? 저작권한테 저작권 무슨 저
갑자기 뭔 자작곡.
<laughs> 이놈아 그랬잖아.
너 바닥 뭐라 나옴. 참나무 목재?
자작나무 목재.
자작나무?
나 혼자 살 거야. 도와주지 마.
헐, 뭐야, 나무 종류 왜 이렇게 많아?
어?
집에.
아니, 그거 없을 때 이제 한 두 달은 지난 것 같은데.
나 집에 나무, 통나무를 별로 크리에이티브로, 이거 나무, 통나무를 요즘 별로 안 사용해서 못 봤거든?
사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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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나이. 오빤 강남스타일. 제가 요즘에 강남스타일 노래 푹 빠졌어요. 뭐예요?
아니, 나 니 거 채워주고 있잖아.
아니, 도와주지 말라니까. 도와주지 말라니까! 도와주지 마. 도와주지 말라고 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없고.
아니, 나 내 거 집 하는 것도 안 되냐? 왜 자꾸 그러냐?
자, 일단은 우리 킬로치님이 도와주신 건 다 부실게요.
아니, 무슨, 왜 굳이 또 부실 필요는 없다니?
자, 일단 어차피 다 지금 다 부셨고요.
당연하지.
아니, 도와주지 말라. 이거구나. <coughs>
절대 안 도와줘.
한 유튜브는 15분까지 찍으면 되니까 지금 9분 지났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구독자가 많이 늘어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아직 30
다 네 엄마 아빠일 거야. <laughs> 아마도 이모 엄마 아빠이지 않을까? 충격적인 사실.
우리 식구가 6명인데 내 구독자는
맞아. 근데 사실 저희가 유튜브를 찍고 올리면 보통 좋아요가 계속 두 개가 올라와요. 엄마 아빠야.
아빠는 로그인 안 돼가지고 못해요.
그러면 누구지? 이모인가 할머니인가 뭐 할아버지나 그러겠지.
대장이 저희 할아버지예요. 대장이랑 할머니랑은 로그인 안 돼 있고 이모랑 꼬까는 제가 유튜브 하고 있는 조차도 몰라요.
<laughs> 유튜브 하고 있는 조차 불쌍해, 불쌍히 아는 사람.
네, 잠시만 본명이 나올 뻔했지만 제 별명이었습니다. 아니,
오늘 한방 유튜브 끝냅시다.
네, 2편 찍지 맙시다.
좀 길어도 참아야 돼.
아니, 15분 넘기면 아예 영상을 못 올려. 15분을 넘기면, 근데 지금 <laughs> 15분 중에서 5분 남았다고.
헐, 10분이나 됐네.
맞아. 지금 10분 52초야.
너무하네.
네, 역시 시간은 빨라. 시간은 빨라! 아, 벌써 11분 지났죠? 오늘 안에 이거 다 끝낼 수 있을까?
근데 뭔가 2편 찍어야 될 것 같아.
맞아. 안 돼!
안 돼.
나 아직 집 바닥도 다 못 채웠단 말이야. 집을 크게 지으면 안 되는 이유. 바닥 채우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돈 달라고 하지 마.
맞아. 난 돈 받기 싫어. 긴급 뉴스. 돈 받기 싫은 사람. 뉴스에 속보됐다. 그는 살인마였다. <laughs> 저는 살인마입니다. <coughs> 저는 학교.
내가 아까 우리 아빠한테
자, 저의 본명 공개를 하고 싶지만 벌써 12분이 지났습니다.
공개하고 싶어. 하지만 너네 엄마 빼고는 안 돼.
아니, 그거 규칙이래, 유튜브 규칙.
안
강남스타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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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14분 정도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 1편.
1편 찍어야 돼, 이거는.
2편 찍어야 돼. 2편 찍어야 돼.
맞아, 2편은 꼭 찍어야 돼.
안 그러면 못해, 이거 못 끝내.
맞아.
지금처럼.
자, 지금 클러치님이 오늘은 월요일마다 놀러 오기로 했지만 오늘은 무슨 파티한다면서 오늘 토요일날 놀러 왔거든요. 그리고 제 학교 친구가 주말 토요일날 영상 올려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뭐죠? 아, 이거구나. 아, 나는 야외 수영장 만들려고 했는데. 저는 야외 수영장을 만들 겁니다. 근데 지금 너무 커가지고 야외 수영장 먼저 만들어야겠다. 나는 사나에 비도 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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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 뭐해?
자, 길로
겨우겨우 다 채웠니?
겨우겨우 다 채웠어.
나 화장실도 만들었네. 네가 그렇게 채우는 동안.
뭐야, 뭐야. 저는 야외 수영장을 만들 겁니다. 한 여기쯤? 네, 이따가.
했고. 난 좀 낮은 집을 하려고. 낮고 아담한 집 같은 거 하려고. 지붕을 있게 하고 싶은데 지붕 만드는데 시간 되게 많이 걸려.
맞아. 자, 지금 14분 넘었으니까 끊도록 할게요.
지붕 있게 하면.
안녕!